반갑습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. 목기린 선인장의 접목이 된 겨울원종 옛날 게발 선인장입니다. 10년째 저희 집에 같이 살고 있습니다. 아주 멋진 나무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목기린 선인장 판매합니다. 전화나 문자를 주시면 사진을 보여드립니다. 꼬맹이 나무도 드립니다. 아주 멋지게 또 꽃이 피고 지고 한답니다. 겨울에 꽃이 피었던 것입니다. 너무 예쁘죠? 정말 힐링이 된답니다. 또 지금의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이 목기린 선인장에 접을 붙이면 해가 갈수록 아주 풍성하고 더 멋지게 자랍니다. 지금의 모습입니다. 위쪽에는 수입 게발 노랑이랑 주황이랑 빨강이랑 접을 붙였습니다. 너무 멋지죠? 4단까지 지금 접을 붙였어요. 지금 이제 새순이 얇은 거를 조금 따주세요. 그러면 꽃봉오리가 잘 달릴 겁니다. 그리고 낮에는 햇볕을 많이 보여주고 밤에는 좀 시원한 곳에 두세요. 그래야지 꽃봉오리가 잘 달립니다. 20도 이하 떨어지지 않으면 충분히 추위에도 잘 견디니까 성급하게 거실에 들이지 마세요. 거실로 두르면 꽃봉오리가 잘 안 달릴 수가 있습니다. 약간 추운 곳에서 꽃봉오리가 달리면 거실로 옮겨서 꽃을 피워 보시길 바랍니다. 봄 원종 핑크 개발입니다. 목기린에 접을 붙여서 키우는데 여기까지 새순이 자랐는데 뜨거운 여름에 우르르 다 떨어졌습니다. 화분이 너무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화분을 조금 작은 중포트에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조금 말라서 물을 듬뿍 주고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거 분갈이 할 때는 미리 하루 전날 <laughs> 물을 주고 분갈이를 하면 좋습니다. 저는 또 급하게 분갈이 하느라고 금방 물을 주고 또 이렇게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지대도 세워 두었는데 봄 원종 핑크색은 정말 까다로워요. 그러니까 여름에는 물을 많이 주면 안 되더라고요. 목기린에 붙어도 물을 또 많이 주면 뚝뚝뚝 떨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을 조금씩 저 밑에 물 받침에 조금씩 받아두는 게 좋더라고요. 위쪽 화분 쪽으로 물을 주면 절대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마르다 싶으면 물 스프레이를 해주고 밑에 물 받침에 물을 이렇게 담아두면, 조금씩 담아두면 좋아요. 너무 또 마르게 키우지는 말고요. 밑에 굵은 마사토를 깔아주고 중립 마사토도 깔아주고요. 배합토는 소림 마사나 모래 마사를 섞은 배합토 여러 가지 또 영양제도 넣고 잘 아시죠? 이렇게 해서 배합토를 또 넣고 자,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충 뽑았는데 뿌리가 깊이 내려갔어요. 깊이 내려가서 다시 조심조심해서 잘 뽑아줘야 됩니다. 이제 목기린에 붙은 거는 또 어지간해서 또 잘 살아가니까 관리만 잘하면 잘 살아갑니다. 지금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. 괜찮고 아주 추위, 아주 갑자기 추위가 안 오면 괜찮고 갑자기 추위가 오면 거실에 두고 자리 잡을 때까지 해두면 됩니다. 뿌리가 깊이 박혔어요. <laughs> 뿌리가 깊이 박혀가지고 이렇게 옮겼습니다. 뿌리가 밑으로 가게 잘 해서 쑥 내려가게 심어서 살살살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올리면 좋아요. 그래야지 뿌리가 이렇게 자리를 잘 잡죠. 이 배합토를 넣고 마무리를 잘 해줍니다. 꼭꼭꼭 눌러서 잘 눌러서 해줍니다.
빨강색은 정말 좀 잘 크는 것 같은데 핑크색은 정말 까다롭네요. 예. 한번 다시 도전을 해서 풍성하게 한번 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큰 나무에 붙어 있는 또 체리색 핑크는 또 잘 살아 있어요. 근데 얘만 지금 어떻게 된 건지 우르르 떨어지고 하네요. 예. 지지대를 흔들리지 않게 잘 세워서 해주고요. 일단은 흔들리지 않게 해야 됩니다. 아주 뿌리가 안정되게 해야지 자리를 잘 잡습니다. 예, 잘 감아서 이렇게 해서 또 물을 듬뿍 줄 겁니다. 그래야지 자리를 잘 잡습니다. 예, 물을 듬뿍 주세요. 목기린 나무는 처음에 분갈이 하면 물을 듬뿍 주어야지 잘 살아납니다. 한여름에는 또 통풍이 잘 되게 하고 겨울에는 또 좀 조금 추위에 약하니까 좀 따뜻하게 해주고 해야 됩니다. 지금 날씨는 조금 더워서요. 이렇게 해보시고 예쁘게 키워보시길 바랍니다. 내내 건강들 하시고 행복한 날들 되시길 기원합니다. 화초맘 영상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